자, 그럼 새로운 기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는 무엇이냐? 자, 우리 이제 전문가라는 말이 어색하지는 않죠. 자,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하기 위한 이제 두 번째 단계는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거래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 새로운 기회는 무엇일까? 자, 우리 첫 번째 파트에 계속 나만의 운동, 무브먼트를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받아들이는 거죠. 아, 내가 이 분야의 전문가야. 전문가로서 내가 해야 할 일들이 있어. 자, 그럼 이제 이 다음에 올라가는 길에서 새로운 기회는 어떻게 만들까? 자, 우리 예를 들어서 정말 이분을 떠올리면 딱 떠오를 수밖에 없겠죠. 우리 예전에는 CD, 막 LP판, 그 음악을 들었잖아요. 근데 음악의 이 판을 완전히 또 새로, 이 음악의 판에서 새로운 카테고리를 탄생시켰어요. 아이팟에 음악을 싹 집어넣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아이폰도 어때요? 그쵸. 우리 컴퓨터 막 이 모든 이 정보들이 이 아이폰 하나에 싹 들어갔잖아요. 그 다음에 또 아이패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새로운 카테고리의 탄생은 정말 대표적인 인물은 이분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이 본인의 카테고리가 속한 시장을 완전히 막 나 이 시장 좀 개혁하고 싶어 이런 거. 그리고 사람들은 더 좋은 것을 원하지 않고 새로운 뭔가를 원하는 것. 개선안을 말하는 게 아니라 뭔가 새로운 기회를 제안하는 것. 그게 내가 하고 있는 사업에서 그 다음 단계의 새로운 제안이 뭐가 될 수 있을까? 그런 기회를 어떻게 줄 수 있을까? 이런 고민도 한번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고민으로 이 분들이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리더들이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그죠? 아, 전기자동차, 테슬라 만들어냈잖아요. 페이스북, 구글, 이런 새로운 기회들을 만든 리더들이 세계를 그냥 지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그 지금 생각이 더 좋은 뭔가를 생각해내야지가 아니라 한번 이렇게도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이걸 당장 만들어내 이게 아니라 매력적인 새 카테고리를 만든다면 뭐가 가능할까? 내 영역에서 이런 아이디어를 어떻게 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기회를 만든 리더들이 존재를 하고 그 사람들이 정말 이 시장을 지배하고 있구나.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 자, 그럼 이 부분을 또 어떻게 우리가 만들어낼지도 한번 볼게요. 사람들은 매력적인 어떤 신제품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 하지만 러셀이 말하는 것은 그들이 제공하는 것은 사실 새로운 기회가 아니라 개선을 시킨 것뿐이야. 개선안을 만든 것뿐이야. 그러면 당신들은 한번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나만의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진짜 사람들이 진짜 원하는 거. 아까 우리 세 가지 욕구 얘기했잖아요. 건강, 부, 그 돈 뭐 얘기했었죠. 자, 그래서 그 내가 진짜 원하는 그 관계, 뭐 그 원하는 것에 새로운 기회를 한번 제공을 해보면 어떨까? 그렇다면 진정 카테고리 왕이 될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 분야에서의 카테고리 왕이 되려면 내가 어떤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까도 우리가 항상 사업을 하면서 생각을 해보자.
여기에 저는 진짜 큰 인사이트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늘 머리에 떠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한 번에 나오진 않죠? 근데 이 고민을 한 사람과 하지 않은 사람들, 그냥 개선안만 올리는 사람들, 누군가보다는 조금 더 나은 것을 얘기하는 사람들과는 아예 다른 길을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개선안을 찾지 않는 이유. 자, 개선이 이제 수많은 차례 노력을 했지만 성공을 못했어. 또 욕망 대 야망, 이 얘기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자, 욕망은 누구에게나 있대요. 하지만 야망이 있는 사람은 드물대요. 대표님들은 욕망이 있으니까 야망이 있으니까. 그래서 개선안은요, 야망이 넘치는 사람에게 환영을 받고 개선안을 팔면 98%는 고객에서 제외가 된대요. 그래서 과거에 잘못된 결정에 대한 기억, 예를 들면 개선이 필요하다면 지난 어떤 실패 잘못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잘못을 인정하고 싶은 사람들이 드물다라는 거예요. 그쵸? <laughs> 특히 나이가 들면 들수록, 경험이 많으면 많을수록 뭔가 내가 생각하는 이 고착화된 생각을 관점을 바꾸긴 힘들잖아요. 그리고 상품 가격 책정도 이미 이제 수십, 수백 가지 비슷한 상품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랑 경쟁하면서 레드오션의 이제 한 복판에서 우리는 벗어나지 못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 이제 사람들이 왜 이걸 개선안을 찾지 않는 이유, 또 하나 이유는 지위. 이게 뭐냐면 사람들을 움직이게 또는 완전히 움직이지 않게 하는 유일한 것이 지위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남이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스스로에게 나는 또 이렇게 인지하는 어떤 관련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인간들이 모든 선택은 지위 중심. 내가 어떤 좋은 학교 나와야 돼, 좋은 직장을 다녀야 돼, 이것처럼은 보여야 돼. 결혼을 우리 할 때 또 결혼식장, 드레스, 특히 여성분들 되게 많죠. 자동차도 좋은 차 타고 다니는 것 또 다르죠. 집은 어느 동네에서 사는지, 어떤 집에서 사는지, 우리 자녀가 공부를 잘해야 되는데, 모든 어떤 조건들이 있잖아요. 이게 어떤 기회를 선택할 때마다 스스로의 지혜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움직일 것이다라는 사람들의 어떤 욕망적인 부분을 이해했어요. 자, 그렇다면 사람들이 새로운 기회를 찾지 않는 이유는 뭘까? 새로운 기회를 왜 안 찾을까? 러셀이 말하는 이유는 이것 때문이래요. 지위 하락의 공포 때문이래요. <laughs> 그래서 우리의 뇌는 지위가 하락할 수 있는 일을 멀리하려고 끊임없이 우리가 스스로 본능적으로 이렇게 애를 쓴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 일이 내 지위를 높여줄까 아니면 깎아내릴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지 않았나? 또는 새로운 이 얘기를 했다가 내 지위가 떨어지면 어떡하지? 사람들에게 이걸 실패하는 걸 보이면 어떡하지? 그래서 내가 새로운 제안을 하는데 제약이 있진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나를 가로막고 있다면, 지금 대표님들을 가로막고 있다면 그것을 내려놓고 한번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보는 거. 그러니까 내가 늘 했던 생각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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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군가의 경험들을 딱 봤는데 저건 안 될 거야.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실패하면 어떡하지? 남들이 이렇게 나 우습게 보면 어떡하지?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 그것을 내려놓고 한번 새롭게 디자인을 해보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제 저울질을 하는 거죠. 우리 스스로가. 성공 가능성, 지위 상승, 또는 아, 나 실패하면 어떡해. 내 돈 여기다 들였는데, 근데 여기서 어떡해. 하락하면 어떡해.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나 우습게 생각하면 어떡해. 그래서 우리가 전문가로서 진짜 내가 전문가로 존재한다면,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형식적인 전문가가 아닌 진짜 내가 전문가로서 내 스스로가 존재한다라는 의미를 받아들이면 지위 상승이 차지하는 비율을 명시하고, 그리고 실패 위험성을 낮추는 것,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생각해보는 거죠. 환불을 해줄게요. 또는 내가 이걸 책임질게요. 그래서 내가 그것의 고객의 위험을 최소화해준다면 어떨까요? 그 부분을 좀 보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위를 높여주는 어떤 요인들을 좀 얘기를 했는데요. 자, 지성적인 외모, 똑똑해 보이는 외모 좋습니다. 자, 부, 권력, 행복이 드러나는 외모 늘 웃고 있고, 그죠? 좋습니다. 누가 저한테 맨날 웃고 있다 뭐라고 했는데. 자, 그 다음에 신체, 네, 메이크업도 깔끔히 하는 거, 스타일, 네, 좋죠. 그래서 요런 것들, 만일 당신이 지위에 영향받지 않고 합리적인 가격대 차를 운전하고 검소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한번 질문을 해보는 거죠. 왜 여러분은 합리적인 가격대의 차를 운전합니까? 그래서 어느 날 페라리를 싹 몰고 다 왔어요. 그러면 친구들이나 가족들의 이웃 뭐라고 하지 않을까 두렵지는 않는가요? 그래서 인정하기 싫다 해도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생각할 거야 라는 그 믿음에 매달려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인간의 어떤 심리를 볼 수도 있겠죠. 왜 인간은 새로운 기회를 갈망을 할까? 자, 이제 새로운 발견, 이걸 갈망하기도 하는 거죠. 새로운 발견, 멋지고 새로운 영상을 발견하면 어때요? 많이 공유가 돼요. 그리고 사람들은 친구들한테 좋은 게 있으면 영상을 보여주길 원합니다. 대표님도 우리 강의 다른 대표님들께 보여줬습니까? <laughs> 아, 이거 정말 좋은 정보야. 예, 보여줬어요. 새로운 발견이야. 너도 한번 들어봐. 얼마나 좋아요. 함께 나누세요. 그리고 단절된 고통이 없다? 자, 무슨 말이냐면, 개선안을 우리가 산다면 고통을 받지만 사실 새로운 기회는 고통 없이 살 수 있어요. 그리고 꿈의 교체래요. 꿈의 교체라는 말은 뭐냐 하면 변화를 내가 시도를 해봤자 소용없다는 사람들의 꿈을 이게 잃어버리잖아요. 근데 새로운 기회는 사람들이 다가갈 수 있는 새로운 꿈이 되는 거예요.
와, 이것도 가능하구나. <laughs> 그리고 정말 재미있는 제목이죠. 남의 떡. 무슨 말이냐면, 남은 다 잘 돼 보이잖아요. 그죠? <laughs> 남이 하는 건 다 쉬워 보이잖아요. 근데 이 남의 잔디밭이 더 푸르다라는 얘기를 여기에서는 이 문장에서는 했지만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 그 말이랑 똑같죠. 근데 자, 이들을 데리고 그 잔디밭으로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선하고 흥미롭고 새로운 아이디어에 집중해서 나를 따르게 하는 것, 당신 따르게 하는 것, 대표님들을 따르게 하는 것, 이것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 정도가 되면 새로운 기회 만들고 싶나요? 자, 그러면 1단계로 어떻게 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꿈의 고객이 진짜 원하는 성과가 뭔지를 한번, 저도 이 부분 요즘 고민 엄청 하고 있어요. 그래서 꿈의 고객이 진정으로 원하는 게 뭘까? 아주 깊은 수준까지 우리가 이해를 해보는 게 진짜 필요합니다. 그래서 퍼널에서 우리가 설계할 때 정말 정말 중요한 포인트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정말로 바라는 그 성과의 근원을 찾아본다. 자, 우리 그냥 크게 여기서 제시한 것은 세 개 카테고리인데 실상 우리가 삶에서 가장 원하는 게 이게 세 개가 아닌가요? 건강하고요. 돈 많이 벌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활하다면 삶이 어떨까요? <laughs> 진짜 상상만 해도 편하죠. 이거 세 개를 가진 사람들, 완벽한 사람들 있을 것 같지만 생각보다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3년 후 지난 세월을 돌아볼 때 개인적으로나 직업적으로나 만족하려면 어떤 발전을 이뤄야 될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우리가 과제는 꿈의 고객이 정말 간절히 바라는 성과가 뭔지 알아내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대화해보고 찾아보고 우리가 느껴보는 거죠. 물어보고. 그래서 새로운 기회는 이제 어떻게 만드는지는 두 번째 단계입니다. 자, 첫 번째 단계에서는 우리가 꿈의 고객이 원하는 성과가 뭔지를 고민했잖아요. 두 번째 단계에서는 그래서 그 꿈의 고객이 그런 성과를 얻기 위해서 사용하는 매개체가 뭔지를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꿈의 고객이 원하는 그 성과를 얻기 위해서 현재 이용하는 매개체가 뭔지도 파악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소비자들이 진짜 나한테 온 이유는 뭘까? 대표님들이 오늘 이 강의를 클릭한 이유는 뭘까? 지금껏 이용한 그 매개체가 목적지까지 만약에 데려다 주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때문입니다. <laughs> 바꿔야 되겠네요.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정말 이미 수차례 다른 매개체를 사용했기 때문에, 자, 나의 과제, 꿈의 고객이 정말 간절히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사용했던 이 성공하지 못했던 매개체도 한번 적어보는 거죠. 자, 성공하지 못했던 매개체도 적어보는 거죠. 그럼 이제 3단계입니다. 기회의 전환이라는 말을 했어요. 뭐냐면 낡은 매개체로 성공하지 못했잖아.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의 더 좋은 버전이 아닌 우리가 아까 말했던 완전 이제 새로운 것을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존의 낡은 매개체 버리고 새로운 기회로 갈아타게 만드는 거. 기존에 마케팅 했나요? 대행을 했나요? 많은 노력들을 했죠.
그것에서 이제는 새롭게 갈아타서 고객과 정말 끊임없이 소통할 수 있는, 그리고 디지털로 전환이 되는 이 자동화 마케팅, 퍼널 마케팅 우리가 공부하고 실제로 우리가 한번 해보자. 이 얘기예요. 성과를 내보자. 그래서 새로운 미래로 이어질 수 있다는 그 희망, 이것을 주는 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예를 들어서 틈새 시장에서 다른 틈새 시장으로 옮기는 것도 필요하지만 이것도 가능해요. 자, 부의 영역에서 예를 들면 부동산 파트잖아요. 그럼 이 부동산 파트도 되게 뭐 경매도 있고 뭐 신축도 있고 우리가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여기를 옮겨가는 것도 있지만 하부 시장에서 다른 하부 시장으로 옮기면서 이것을 같이 엮어버리는 것. 뭐 이것도 새로운 기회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양하게 내가 하는 그 카테고리를 나눠보시고 거기에서 새로운 기회를 어떻게 만들지를 한번 생각해보자. 이 얘기입니다. 재밌죠, 대표님들? 이게 너무 즐거워야 되는데 저만 재밌나요? <laughs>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 그 다음 단계로 나갑니다. 궁금한가요? 자, 그 다음 단계는 기회의 스택이에요. 기회의 스택. 기회의 스택은 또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채팅창도 막 같이 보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함께 이야기해 주시는 분들이 있군요. 네. 자, 기회의 스택은 새로운 기회는 되게 유일해야 된대요. 그리고 동일한 기회를 다양한 방식으로 제안을 해보는 게 필요하대요. 그래서 한 가지 방식으로 계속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하게. 그래서 새로운 기회를 계속 만들게 되면 봐봐요. 아, 이것도 새로워요. 이것도 새로워. 이것도 새로워. 막 제가 계속 다른 제안을 해서 아, 퍼널 마케팅 했다. 또 이거 했다. 그러면 헷갈리잖아요. 그렇지, 뭘 하라는 거야. 그게 아니라 자, 새로운 기회를 계속 만드는 것보다는 예를 들어 새로운 기회를 찾았잖아요. 그러면 이 동일한 기회를 더 높은 수준으로 서비스할 수 있는 다양한 스택을 한번 쌓아보세요라는 겁니다. 그것을 다양하게 한번 제안해 보세요라는 거예요. 같은 방식으로만이 아니라. 내가 이때까지 제품으로만 접근을 했다면 그 제품을 가지고 그 제품을 알리기 위해서 그걸 잘 사용하기 위해서 뭐가 가능할까? 새로운 기회를 찾아보자는 거죠. 뭘 제안하면 좋을까? 시너지가 날 수 있도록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시고 예시로 이제 러셀 브런슨의 예시는 정말 <laughs> 저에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같은 부분을 하고 있잖아요. 자, 예시 볼게요. 러셀은 이렇게 짰어요. 1단계. 자, 바라는 성과 근원을 파악을 한 거죠. 그래서 꿈의 고객은 지금 기존에 있는 수익으로 만족하지 않아. 지금 저의 꿈의 고객도 똑같습니다. 대표님들이 지금 수익으로 만족한다면 이곳에 올 필요가 없는 거죠.
내 수익, 지금의 나의 수익으로는 내 삶이 만족감이 없어. 나는 내 사업을 더 키울 거고 더 많은 고객들을 만날 거고 새로운 방법을 공부할 거야. 그래서 부를 더 크게 창출을 시킬 거야. 내 부를 정말 더욱더 단단하게 만들 거야. 라는 분들이 오셨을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2단계로 러셀은 이렇게 했대요. 현재 이용하는 매개체를 본 거죠. 그래서 꿈의 고객들이 지금은 지금 미국이니까 이제 이베이, 아마존에서 물건을 판매했는데 그냥 비등비등 열심히 노력했는데 그것보다는 많이 나오지 않은 그런 실패한 경험들이 고객들을 만난 거죠. 그럼 저의 꿈의 고객도 마찬가지로 내가 지금 기존에 뭔가 쿠팡에서 또는 네이버에서 스마트 스토어에서 또는 블로그로 인스타로 뭔가 유튜브로 하고 있지만 여기서 만족감이 없는 내 서비스를 알리려고는 막 했는데 여기서 더 이상 늘어나지 않아. 더 이상 새로운 방법이 필요해. 라는 분들이 기존 매개체를 우리가 확인을 하는 거고, 그 다음 이제 3단계로 갔습니다. 기회의 새로운 전환이고 새로운 제안을 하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하지. 이거는 정말 우리가 모두 고민을 해야 돼요. 새로운 기회로 러셀은 퍼널을 소개했어요. 근데 잘 보세요. 이 퍼널을 다양한 방식으로 소개를 했습니다. 책으로도 만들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책 보고 있잖아요. 아, 너무 멋진 것 같아요. <laughs> 영상으로도 엄청 만들었어요. 말이 빠르긴 저희보다 더 빨라요. 그래서 <laughs> 말이 빠르긴 하지만 영상으로도 엄청나게 많이 만들었어요. 팟캐스트 계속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식으로 그 시작 퍼널로 유입을 한 거예요. 그 새로운 기회를. 이 새로운 기회가 다양한 얘기를 한 게 아니에요. 근데 4단계로는 어떻게 했어요? 기회의 스택을 만들었어요. 이것 또한 다양한 방식으로 또 제안한 거죠. 제가 못한 부분이지만 이걸 잘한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laughs> 찾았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이걸 도전할 수 있는 퍼널을 만들고 그거에 따른 강좌도 만들고 또 프로그램을 만들고 월간 뉴스레터 만들고 다양하게 제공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갖고 있던 생각에서 이 틀을 한번 벗어나 보는, 전 그래서 이런 강의도 너무 필요한 것 같아요. 이걸 무료로 한다니. <laughs> 자, 그래서 대표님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꿈의 고객들이 바라는 그 성과, 그리고 지금 대표님들이 그들에게 제공한 어떤 새로운 기회, 진짜 고객이 원하는 곳에 도달할 내가 다양한 방법으로 관련된 기회를 제시를 했는지, 하지 않았다면 뭐가 가능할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번 노력을 해보고 도전을 해보고 새로운 제안을 지금 하는 거죠.